네, 이 시간에는 제주도의 하늘랜드라는 그런 곳인데요. 광물 화석 박물관 방문을 해서 잠깐 여러분에게 희귀한 그런 광물들을 이제 보여드리게 될 텐데요. 아직 새로 이제 개장하기 전에 리모델링 좀 준비하고 있어서 2025년 3월 이후에 개장 예정입니다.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저기 보시면 직접 만져볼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요. 요거는 벽옥이라는, 예, 워낙 종류가 많기 때문에 좀 바로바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규화목입니다. 규화목. 나무가 그대로 이렇게 압력을 통해서 또 열을 통해서 이렇게 화석이 된 그런 모습인데요. 규모도 크기도 굉장히 큽니다. 요 소장된 소장품들이 전부 다 합치면 금액으로 하면 매입가만 해도 한 100억 정도 되는 규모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아주 다양한 앵무조개, 조개가 이렇게 화석이 됐네요. 그리고 관련돼서 이제 설명도 이렇게 잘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요. 보시면 고사리가 이렇게 그대로 형체가 이렇게 나타나 있고, 네, 이파리 보이시죠? 그 다음에 저거는 직선형 앵무조개. 네, 저쪽에 보시면 직선형으로 되어 있는, 예, 요거는 사이즈가 좀 굉장히 크죠? 예. 네, 바다에 있는 그런 생물들이 그대로 예, 표현되어 있죠. 양서류. 예, 보이시나요? 저쪽에 보시면, 네, 삼엽충. 네, 아주 우리 교과서에서 이렇게 봤던 그런 희귀한, 여기 보시면 고생대라고 되어 있고 하늘랜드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삼엽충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주고요. 조개들이 이렇게 화석이 된 파충류입니다. 파충류, 예, 보이시죠? 예, 이쪽에는 여기 한번 볼까요? 예. 네, 암모나이트, 암모나이트. 아이고, 시조새도 여기, 아, 이거 어룡이라고 되어 있죠. 한번 확대해 볼까요? 네. 여기 보면 이제 시조새. 와, 시조새 그대로 모양이 되어 있네요. 네. 요거는 이제 달팽이.
올려주세요. 그 열심히 찍는 그 시조새만 가짜예요.
예. 아, 그러시군요. 아, 저건 모형이라고 하는데.
아, 그런 거예요?
예.
아, 그런 말씀 안 드렸네. 유일하게 저 시조새만 방송되고 다시
네. 여기가 지금 보신 데는 중생대입니다. 중생대. 네, 중생대이고요. 공룡 알도 있네요. 와, 공룡 알이 이렇게 생겼네요. 다양하게 생겼습니다. 공룡 알들 보시면, 네, 공룡 알. 공룡의 또 뼈도 이렇게, 예, 대단합니다. 이거는 어류이네요. 어류. 경골 어류. 경골 어류. 다양한 어류들, 예, 이렇게 화석이 되었습니다. 예. 또 한번 다음 코스 한번 볼까요? 예. 앵무새룡, 앵무새룡. 참 놀랍습니다. 가리비 화석. 아, 가리비 화석. 예. 가리비 화석.
네. 악어, 예, 악어죠. 한번 모습을 볼까요? 네. 악어 주둥이고 머리이고, 예, 몸통이고요. 코뿔소 머리, 코뿔소의 머리네요. 코뿔소 머리이고, 네, 매머드 이빨, 매머드. 여기는 지금 신생대 보고 있습니다. 신생대. 여기는 제주 천연 기념물들, 지금 어패류 종류들 있고요. 청어, 경골 어류인데, 와, 보이시나요? 청어, 가리비조개. 이건 식인조개입니다. 경골어류들, 복 종류. 이건 굴이네요. 네, 그리고 이제 옆으로 가면, 이제 희귀한, 예, 암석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거는 규모가 굉장히 큰데요. 유벽이라고 되어 있군요. 유벽. 석회암이 갈라진 틈을 따라서 중탄산 칼슘 용액이 삼출되는 곳에는 2차 생성물이 형성되는데 이것이 유석이다. 예. 유석이 이제 벽처럼 이렇게 그래서 굳어져서 이렇게 큰 유벽이, 와, 대단히 높죠. 높이가 한 4m가 훨씬 넘을 것 같은데요. 네. 휴석소, 휴석소. 참 작품입니다. 이걸, 와, 어떻게 이렇게 이걸 채취를 해서 이렇게 여기까지 옮겨놨는지 참 대단하군요. 그리고 이거는 종유석 종류들입니다. 종유석. 예. 동굴 속의 그 신비들을 이쪽에 또 옮겨놨군요. 예.
평정석순, 와, 작품이죠. 네. 관련돼서 이제 쭉 설명들이 있고요. 종유석 종류들이 쭉, 와, 대단합니다. 작품들. 중국의 그 빅 유튜버 13명이 이제 곧 와서 뭐 회원들이 한 2억이 넘는 그런 유튜버들이 와서 곧 이제 촬영을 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요. 또 옆에도 가면은 각종 보석들, 신비한 네, 광석들 있죠. 네, 요거는 이제 광물관입니다. 암석의 순환 과정. 아주 다양한, 이거는 운석이군요. 별똥별이라고 하죠. 보시면, 예, 운석 별똥별. 한번 잠깐 볼까요? 네, 별똥별. 이거는 이제 유리운석이라고 하는데요. 예, 보시는 것처럼 아주 다양한 광물질들이, 귀한석. 정말로 이 자연의 이 신비로움이 참 대단하군요. 방해석, 삼각뿔 방해석. 네, 이렇게 여러분에게 이렇게 잠깐 맛보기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직접 오셔서 정말 오면 이 광물질들의 각양의 그런 형상들을 한번 체험을 해보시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굉장합니다. 황철석, 각진 이 모습들이 아주 다양하게 이렇게 비춰져 보이죠? 네.
작품만 해도 굉장히 종류가 많군요. 여기는 보석 광물이 들어있는 보석 광물관인데요. 보석 광물관. 참 신기합니다. 와, 자수정입니다. 이게 자수정 절단해 놓은 모습인데요. 자수정이죠. 예, 대단합니다. 와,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가치가 대단한 광물질이죠. 예. 뭐 다양한 이렇게 모양들을 가지고 있군요. 와, 이걸 보석으로 이제 만들게 되는 거겠죠. 석고 결정체들. 요 역시 이제 다양한 자수정들 있고요. 네. 굉장히 많은 종류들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세하게 광물에 대한 설명이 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이쪽 뒤에도 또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전화번호 제가 따로 남겨 놓을 테니까요. 3월 이후에 이제 개장이 된다고 하니까 제주에 오시면 꼭 한번 자녀들 학습하는데 공부하는데도 굉장히 많이 도움을 줄 거로 이렇게 기대가 됩니다. 이곳에 또 한류가 요즘 대단한데 우리 K-푸드나 아니면 또 여러 가지 관련된 그런 기획들을 좀 해서 여러분들에게 선을 보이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예, 그렇게 좀 아시고 한번 방문하시면 참 많은 도움이 좀 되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어쨌든 우리 창센터 여러 모양으로 여러분에게 볼거리 또 관심 있는 분야들을 기회 있을 때마다 이렇게 특집으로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까요. 이번 2025년도 설 특집으로 여러분에게 보여드린 이 박물관 한번 기억하셨다가 나중에 한번 꼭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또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또 인사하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